자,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저희가 아시아 트로피 투어 마지막 일정 삼, 사 위전과 그리고 결승전까지 저희가 경기를 보러 드디어 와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가 원래 기다려야 되는데 여기 엄청나게 많은 줄이 있어요. 저희는 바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오늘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제가 EPL 워낙 좋아하는데 EPL 리거들을 실제로 뭐 볼 수 있다니까 약간 설레고 두근거리는 것 같아요.
거기에 또 기성용 선수까지.
이성현 선수가
야,
이거 이거 기억에 남을 것 같은데요. 네, 아.
오늘 경기에 나오는 팀이 어디죠?
어, 일단 삼, 사 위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웨스트햄과 기성용 선수가 있는 뉴캐슬.
네네.
아, 하이. 아, 그리고 결승전 같은 경우에는 맨시티와 울버햄튼.
네네.
와, 사실 맨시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주전이 다 나오기 때문에 아마 우리가 이피엘을 직관한다는 느낌으로 보면 돼요. 그냥 중, 이피엘이 중국에서 한다. 야, 이런 느낌.
그리고 보니까 쉬엄쉬엄 뛰는 게 아니에요. 사실 여기에 또 상금들이 걸려서 이 선수들이 진짜 거의 필사적으로 뛸 겁니다.
그렇죠.
저희는 지금 이피엘을 거의 보러 왔다라고 생각하고 바로 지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갈까요? 지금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잔디 냄새가 나면서 본다는 거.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왜냐면 멀면 솔직히 냄새도 안 나잖아.
어.
근데 지금 우리 여기 잔디 냄새가 나.
오늘 공이 오는 게 뭐야? 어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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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성경이 화이팅!
형, 저기, 형, 사발레타, 사발레타.
아, 자, 저희가 드디어 오늘 맨시티 선수들을 만나러 왔어요. 지금 이쪽이 바로 맨시티 선수들이 묵고 있는 바로 그 숙소입니다.
와.
저희가 오늘 가서 직접 선수들을 만나볼 건데 오늘 만나볼 선수가 누구죠?
네. 선수가 이제 라포르테, 그리고 스톤스, 마지막으로 스털링 선수까지.
어. 우와.
와.
사실 이 세 명의 선수를 저희가 만날 수 있는 기회 사실 저희도 없고 우리 학생, 성도고 학생도 없을 거예요.
스털링. 네. 맞죠?
아마 거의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데 오늘 스털링, 라포르트, 스톤스.
그렇죠.
사실 라포르트는 지금 피파 온라인에서 엄청 핫하잖아요.
최고의 수비수니까.
네, 과연 뭐 진짜 어떻게 생겼는지 저희가 한번 진짜 직접 저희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거 아주 긴장이 됩니다.
네.
중요한 거 저희는 오늘 꼭 성도고 교복을 이 세 선수에게 입히는 게 우리의 목표 아니겠어요?
아, 하지마 근데.
어?
형 근데 그런 거는 내가 볼 때 이걸 이걸 어떻게 입어 그 선수들이 이거 그 한국 최악의 교복 top seven이라니까 못 입어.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아니 그치 그분들이 보기에는 이, 이 교복이 정말 이뻐 보일 수 있어. 맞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지? 외국에서는 먹히는.
핑크색을 좋아할 수도 있어요.
야, 너희도 입기 싫어하는데 그럼 누구한테 입히라고 그래.
한번 입혀 봅시다. 할 수 있어요.
도전.
교복을 입히고 한번 저희가 같이 사진 한번 찍는 게 저희 미션이에요. 알겠죠? 네. 한번 지금 바로 그럼 들어가서 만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갈게요.
스털링 신난다.
확실히 성격이 저희가 할 말이 아니긴 한데 되게 스털링이
아, 너 귀엽게 생겼다. 아, 너 내가 할 말 아니고. 네. 아, 일단 저희가 소개를 한번 좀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게 피파 온라인 사, 저희는 이제 streamer고요. 이쪽은 e스포츠 고등학생 대표팀이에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고등학생들인데 또 질문이 있다고 해서 많은 걸 좀 준비해 왔거든요. 네.
그래서 새로운 시즌 Team of Season이라는 팀이 나왔는데 거기서 라포르테 선수가 인기가 진짜 많거든요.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요.
Ah, I'm very happy with that, but uh, I can't say anything else. Uh, we make a good job. Uh, all the team make a good uh, season the last year, and hopefully this year uh, it's gonna be the same or, or better.
Yes, it's very good.
It's good?
It's um, I haven't seen the other ones like his pace. He's not very quick.
You are very fast. You are very fast.
Very small. What?
Very fast.
Oh, fast. Ah.
Very fast.
Very fast.
Ah, okay, thank you. Show, show me again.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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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희 학교가 이제 남자들만 다니는 나- 남고인데 이제 이게 저희 학교 교복이거든요. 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Yeah, it's not bad.
Very That was my school uniform.
Yes.
I did that.
Yeah, oh, really? I, I, I used to have.
That's too big for me, big man.
저희가 준비한 선물 딱 한 장밖에 없다고 전달해.
Yeah,
I'm, I'm always the because you're that guy.
Yes,
He asked to Jon Snow. Jon Snow.
Nice, nice, nice. High school boys. 제가 사실은
It would be an honor.
Ah, it's too small for me. Too small. Yeah.
Ah, it's, it's,
아.
I'm in. I'm in.
Nice, nice, nice.
One more, one more.
I'm gonna try that.
Nice, nice, nice. 어. 또 마지막.
스털링 선수 굉장히 팬인데 혹시 포옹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원래 진짜 실제로 본인 포지션이 스털링 선수와 같다고 합니다. Very fast. Very fast. Thank you. 마지막으로 저희가 어, 싸인 한번.
네요. Look, look now, look there, look, look, look this one. Look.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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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이피엘에서 꼭 우승하기를 한국에서 응원하겠다고 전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일같이.
네, 매일 꼭 응원. Thank you. Thank you. 정말로 여러분들이 진짜 고등피파를 너무나 사랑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사실 여기에 진짜 초청받아서 올 정도로 정말 많은 사랑 감사드리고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보석이도 정말 더 열심히 해서 피파하는 유저분들 더 위로 올릴 수 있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재미와 감동까지 앞으로 더 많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